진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이걸 말해야 될지 안 말해야 될지 진짜 말하고 싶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잠시만 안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요, 제가 이제 할 일이 조금 많아져가지고, 영상을 못 찍게 됐습니다. 한 10일? 20일 정도만 기다려줘야 돼요. 아니면은 한 5일? 6일을 기다려주세요. 자, 영상도 하고, 재밌는 것도 많이 올려줄 테니까, 그러니까 잠시만 안녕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를 하면 내일부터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자, 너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진짜. 이거를 진짜 감사 인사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거 먹고, 아니, 이거 말고, 아니, 이거를 잠시만 안녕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링크나 뭐 답장이라도 해주면 제가 빨리 할 테니까, 그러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자, 진짜 죄송합니다. 할 일이 많아가지고 여러분 진짜 죄송해요. 너무 죄송하고요. 그러면 저는 안녕. 베이컨 너도 인사해.
Without you.
죄송해요. 제가 할 일이 많아요. 자, 그러면 안녕.
But I really wanna know if you're someone new.
뭐라고요? 제 이름이 좀 바뀐 것 같다고요? 왜냐면요, 렉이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29로 했습니다. 29. 27도 뭔가 마음에 안 들어요. 진짜 죄송해요. 그럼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제가 영상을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안 하면 영상 계속 안 보여드려요. 제 영상 올릴 때까지 계속 기다려요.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